세상에서 제일 예쁘다는 오월의 신부가 될 뻔했던 결혼을 앞두고 있던 여자입니다. 결혼 준비 앞두고 시월드는 없을 것 같이 잘해주던 예비 시부모님과 예비 신랑의 변해버린 모습에 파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저는 올해 서른 살이고 전문대를 졸업하긴 했지만 한 분야에서 스물셋부터 일해오며 경력과 능력 인정받으며 회사 생활하고 있습니다. 꼭 결혼 자금으로 써야겠다 하고 모아둔 돈은 아니지만 처음 일 시작하면서 열심히 모아오니 저금으로 팔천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 저금하면서도 집에 손 벌린 적 한 번도 없었고 오히려 제가 번 돈으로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저와 결혼할 뻔했던 예비신랑. 이제는 예비신랑이 아니네요. 아무튼 그 사람은 저보다 두 살이 많았고 나름 좋은 학교로 유명한 사 년제 대학 나와서 중견기업에 취직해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결혼 준비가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 사람하고 결혼 이야기 오고 가기 시작하면서 저는 준비할 게 없는데 오빠는 어떻냐고 물어봤어요. 오빠는 항상 자기도 준비 다 되어 있다고 걱정 말라고 자신있게 말해왔지만 정작 프로포즈에 응하고 나서 얼마 모았는지 오픈하는 자리에서 저에게 보여준 건 잔고 삼천짜리 계좌 하나였습니다. 서른두 살에 삼천만 원. 물론 이 돈이 적은 돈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군대 대학교 졸업부터 취직 준비까지 저보다 사회생활 시작한 게 늦는 것도 이해하고 대학교 나오면서 학자금 대출이 있었을 수도 있고 스펙이다 뭐다 좋은 회사 들어가려 늦게까지 더 공부했던 부분도 있을 테니 지금 모아놓은 돈 얼마보다 앞으로 둘이 할 들이 아껴가며 모으면 된다는 생각이었어요. 오히려 그 사람 기죽을까봐 제가 모은 돈이 더 많다는 것도 저희 부모님 앞에서 티 하나도 안 내고 배려해줬습니다. 상견례 할 때도 분위기도 아주 좋았습니다. 결혼식은 서로 간소하게 하자고 하시며 둘이 사랑해서 결혼하는 거니 부모님들은 뒤에서 믿어주고 간섭하지 말고 응원해주는 게 맞지 않겠냐고 예비시댁 쪽에서 먼저 말해주셨어요. 저희 부모님도 그 말이 맞다고 하시면서 상견례도 별 문제 없이 끝났습니다. 결혼 준비는 그렇게 별 문제 없이 진행되는가 싶더니 요즘 같은 전세대란에 둘이 모은 돈으로는 혼수며 집이며 아무리 열심히 알아봐도 답도 안 나오고 힘만 들더라고요. 결국 양가 부모님들께 손 벌리지 않기로 한 결혼식이었지만 전세집 구하는 것만이라도 조금 도와주십사 해서 각자 집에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저에 비해서 그 사람이 모은 돈이 터무니없이 적었기 때문에 현실이란 벽 앞에 부딪히니 조금이라도 지원을 받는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남편이 사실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었다는 말에도 그다지 화를 내거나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이었으면 진작에 물어보지 않았느냐며 그러면 진작에 같이 고민해보지 않았겠느냐고 저를 나무라셨어요. 저희 부모님한테는 지금 살고 계시는 아파트 말고 다른 동의 평수가 조금 작은 아파트 한 채가 더 있으세요. 전세를 주고 있던 아파트였는데 저희 결혼할 때 맞춰서 그 집을 비워줄 테니 일단 그 집에 들어가서 살면서 돈을 더 모아 그 후에 이사를 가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더라고요. 부모님이 선뜻 그 집에서 살 수 있게 해주신다는 말에 놀랐어요. 왜냐하면 그 집은 저희 오빠가 결혼할 때 주시려고 하던 아파트였거든요.
오빠도 결혼하려면 그 집이 있어야 결혼 준비할 때 면이라도 설 텐데 오빠도 당장 결혼할 생각도 없다고 하니 그때까지라도 저희 보고 몇 년 동안 그 집에서 살면서 돈을 모으라고 하네요. 그 말에 염치 없는 건 둘째치고 너무 감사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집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는 건가 싶어 한시름 놓게 되었으니까요. 그 기쁜 소식을 그 사람에게 곧바로 전화로 전해주려고 하다가 그 사람도 예비 시댁에 물어보기로 한 게 있으니 다음날 만나서 이야기해보기로 하고 연락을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그 사람을 만나 물어봤어요. 오빠 쪽 부모님은 따로 무슨 말씀 없으셨냐고요. 그 사람은 조금 쭈뼛대면서 왜 이제 와서 그러냐는 말을 들었다며 시댁 쪽에서는 더 도와줄 수 없다는 대답을 들었다고 하네요. 제가 모은 돈도 더 많은 상황에 저희 부모님께서 집 문제까지 어느 정도 해결해 주신 상황인데 단돈 천만 원 정도라도 도와주실 걸 기대했어서 그런지 기분은 썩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애초부터 손 안 벌리고 결혼하기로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니 그저 상황이 여의치 않으신가 보다 하고 그냥 넘겼습니다. 그 사람한테 저희 부모님께서 지금 전세 주고 있는 아파트에서 살게 해주신다는 말을 했더니 그 사람도 이 입이 귀에 걸려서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집 문제가 해결되고 다른 결혼 준비를 하게 되면서 언젠가부터 그 사람 입에서 저희가 살게 될 아파트 시세라든지 생략하기로 했던 예단이니 뭐니 그런 단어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되묻는 저희 말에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다는 식으로 말끝을 흐려서 별일 없을 줄 알았는데 그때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둘 걸 그랬네요. 어느 날 저한테 예비시모로부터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전화기 너머 예비시모 목소리가 평소와는 조금 다른 차가운 느낌이 들었어요. 무슨 급한 일인지 퇴근하자마자 시댁으로 오라는 말에 찾아갔습니다. 그 사람 집에 저희 집과는 완전 반대 방향이어서 한 시간이나 걸리는 거리를 지하철을 타고 갔어야 했어요. 시댁에 도착했는데 저를 반겨주시는 게 아니라 왠지 모르게 차가운 느낌으로 저를 대하시더라고요. 대뜸 저한테 앉아라 한마디에 저도 모르게 그냥 자리에 앉았습니다. 마실 것 하나 안 내주시고 저한테 하시는 말을 들으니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대뜸 집을 사돈 쪽에서 해주신다지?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솔직히 집을 해주시는 건 아니었지만 오빠가 결혼할 때까지 그 집에서 저희가 살게 된 거였으니 맞다고 네라고 대답했어요. 제 대답을 듣고 저에게 이어서 하시는 말이 결혼하면 원래 시댁 쪽으로 와서 살아야 되는 건데 이야기 들어보니 사돈어른 살고 계시는 같은 아파트라며? 라고 물어보시더군요. 무슨 뜻으로 하신 말인가 저는 그때 알지 못했으니 예비시모 말씀에 또 맞다고 대답했고요. 그랬더니 예비시모가 저한테 한다는 말이 자기가 그 아파트 시세를 알아봤더니 얼마 정도더라. 그러니 그 집을 정리해서 이쪽으로 집을 구하고 남는 돈으로 혼수 같은 걸 채우는 게 좋겠으니 그렇게 하라고 하시더군요. 쓰다 보니 예비시모라고 쓰기도 싫으네요. 아무튼 그 사람의 엄마가 저한테 하는 말에 저는 그런 게 아니라고. 그 집은 저희 부모님이 오빠 결혼할 때 주기로 한 집이고 저희는 지금 상황에 집 구하는 게 여의치 않으니 집을 구할 때까지 그 집에 들어가 사는 거라고. 그러니 그 집을 팔아서 새 집을 구할 수는 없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집을 주는 것도 아니네? 라고 하시면서 아주 부모가 딸을 끼고 살려고 별수를 다 쓴다고 하시네요. 집을 해결해주신 저희 부모님께 고마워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우리 아들을 데릴 사위로 데려가려는 거냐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듣고 있자니 열이 받아서 그 자리에서 그 사람 엄마가 하는 소리 더 듣고 싶지 않아 그냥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제 뒤에다 대고 어른이 말하는데 저 싸가지 좀 보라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솔직히 너무 열받아서 뭐라고 했는지 귀에 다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집에 오자마자 부모님께 나 결혼 안 할 거라고 말을 했더니 그래? 그럼 하지 마. 라고 대답하시며 이유도 물어보지 않으시고 별일도 아닌 것처럼 알겠다고 하시는 반응에 조금 의아했어요. 방에 들어가서 침대에 누워 씩씩대고 있으니 그 사람한테 전화가 오더군요. 어떻게 된 거냐고 묻는 말에 어떻게 되긴 어떻게 된 거겠냐고 정 궁금하면 너네 엄마한테 물어보라고 소리를 질렀더니 제가 생각했던 그게 아니고 저희 부모님이 우리한테 집을 주기로 하신 거 아니었냐고 왜 이제 와서 말을 바꾸는 거냐면서 그 집이 저희 게 아니었다는 사실에 자기한테 거짓말을 한 거냐고 어쩌고 저쩌고 별 쓸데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여태까지 제가 이딴 놈하고 결혼 생각을 했다는 사실에 화가 나서 다음날에 플래너한테 전화해서 전부 다 취소하라고 난리법석을 떨었어요. 나중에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그 사람네 엄마가 저를 불러서 그 헛소리를 지껄인 그날 저희 엄마와 통화를 했다고 하네요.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시다가 그 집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집 시세를 물어보시고 나서 전화를 끊으려고 하는 찰나에 예단 목록을 보내드릴 테니 확인을 하라고 했다네요. 상견례 할 때 간소하게 하기로 해서 그 사람이랑 저랑 낄 커플링 하나 말고는 딴 거 아무것도 안 하기로 했는데 말이죠. 아무튼 엄마도 간소히 하기로 했다는 말을 기억하셔서 그냥 옷이나 한 벌씩 해달라 하실 건가 싶어서 그 사람네 엄마가 보내준 예단 목록을 확인해봤는데 글쎄 거기에 적힌 건 별 다섯 개짜리 돌침대랑 요즘 새로 나온 김치냉장고, 시댁 친척들한테 돌릴 이불 세트랑 명품백이 적혀 있었다네요. 다른 건 둘째 치더라도 명품백은 조금 의문이 들더라고요. 결혼 전에 연애하면서 그 사람 엄마를 몇 번이나 만나본 자리에서도 명품백 같은 건 가져나온 적 한 번도 없었고 관심도 없어 보였는데 정확하게 브랜드랑 모델 이름에 색상까지 적혀있는 꼬라지를 보니 그 사람한테 결혼한 누나가 한 명 있다는 게 문득 생각이 나더군요. 결혼 준비하면서 한 번 만나본 게 전부인데 그 명품백이 누구한테 갈 건지는 안 봐도 뻔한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는 그 상황에서 이 사실을 저한테 말하면 제가 결혼 안 하겠다 소리할 것 같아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셨던 거고 그날 그 사람 엄마 만나고 제가 결혼 안 한다고 한 날에 그 집에서 집 이야기가 아니라 엄마가 받은 예단 목록 이야기를 듣고 제가 결혼 안 한다고 한 건 줄 알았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엄마랑 이 말 저 말 나누던 끝에 그 사람 쪽에서 집을 팔아서 시댁 근처에 신혼집을 구하란 말을 했다고 했더니 엄마도 그 집 사람들 아주 상종 못할 사람들이라면서 그럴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딱 잘라 말하셨어요.
청첩장 돌리기 전에 파혼하게 돼서 그거 하나만큼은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무지 분이 풀리지가 않네요. 어떻게 한 방 먹여줄 방법이 없을까요? 후기입니다. 사연 보내드리고 바로 며칠 뒤에 그 사람한테 미안하다고 한 번만 만나자고 연락이 왔어요. 두 번 다시 상종할 생각 없었는데 자꾸 얼굴 보고 이야기하자는 말에 무슨 소리 하려는가 한 번 드러나 보려고 약속을 잡았어요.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저희 오빠한테 같이 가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약속한 장소에 나가니 카페 통유리 너머로 그 사람하고 누군가 한 명이 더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가까이 가서 자세히 들여다보니 그 자리에 지네 엄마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뭔 생각으로 지네 엄마까지 데려왔나 싶어서 그 자리에서 카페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로 혼자 올 것이지 왜 엄마랑 같이 나왔냐고 하니까 그 사람 엄마가 저한테 사과를 하러 왔다고 하네요. 자기가 엄마한테 쓴소리하고 아들 혼사길 막을 셈이냐고 단단히 한마디 했다고 지네 엄마가 진짜 저한테 사과하러 같이 나오신 거라고 하는 말을 하는데도 저는 볼일 없다고 그냥 갈 거라고 쏘아붙였어요. 그 사람이 유리창 밖으로 저를 봤는지 그 길로 쏜살같이 튀어나와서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라고 제가 하라는 대로 다 하겠다고 용서해달라고 비는데 또 그렇게 비는 모습을 보니 눈물이 찔끔 나더라고요. 제가 왜 그랬나 싶네요. 그렇게까지 비는 모습을 보니 여태 만나온 정 때문에 그랬나 마음이 좀 흔들렸나 봐요. 결국 그 사람하고 같이 카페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사람 엄마를 보니 별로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아서 인사도 안 하고 자리에 앉았어요. 예비 시모가 그 사람 보고 자리 좀 비켜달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싫다고 그냥 자기 있는 데서 말하라 하는데도 너 있으면 사과 안 할 거라고 막무가내로 우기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들 보는 앞에서 며느리 될 여자한테 사과하려니 자존심이 상하나 보다 싶었습니다. 그 사람이 자리 비우자마자 시모가 입을 여는데 왜 결혼을 안 한다는 거냐고 말하며 제가 뭐가 잘나서 늙은 사람 여기까지 오게 만드냐고 집 해온다고 지금 유세 부리는 거냐고 하더라고요. 집 때문에 우리 아들 그 집에서 당할 대우 생각해보면 제가 집 같은 거 해올 필요 없으니 시댁집 들어와서 살고 시모가 저희 엄마한테 보내준 예단에다가 시댁 혼수를 다 해오라고 하더라고요. 카페 들어오는 내내 그래도 어른인데 저한테 미안하다 사과해오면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가 생각해뒀던 멘트 하나 생각나지를 않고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남자친구 사과에 마음이 흔들렸던 제가 다 바보 같더라고요. 지금 뭔가 착각하신 모양인데 이 자리 제가 다시 잘해보겠다고 나온 것도 아니고 거지 같은 집구석하고 더 이상 얽히기 싫어서 확실히 하려고 나온 자리예요. 꼴에 아침 드라마는 챙겨봤는지 거지 같은 집구석이라는 말에 시모 얼굴이 벌게져서는 마시고 있던 커피를 저한테 던지더라고요. 저도 아끼는 옷에 커피까지 뒤집었으니 눈앞에 보이는 게 없어졌어요. 내 돈 주고 결혼해서 종으로 들어갈 일 있냐고 좋은 대학 나오고 중견기업 다닌다고 아들이 무슨 장원급제라도 하신 줄 착각하시나 본데 아줌마네 아들 정도 되는 사람 밖에 널리고 지천에 깔렸다고 여자 쪽에서 이만큼 해주면 고맙다고 하고 아들 앞길 행복하기를 바래야지. 그 와중에도 그 집 거지 같은 가구며 가정까지 바꿔가면서 시댁 식모살이 시킬 생각을 하신다니 염치가 없어도 너무 없는 거 아니냐고. 그 집구석에 앞으로 시집갈 여자 생각을 하면 가만히 있다가도 목이 막혀서 물도 안 넘어간다고 너네끼리 앞으로도 잘 먹고 잘 살라고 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어요. 멀리서 지켜보던 그 사람도 제가 커피 뒤집어 쓰는 걸 보고 지네 엄마한테 지금 뭐 하는 거냐며 쫓아 뛰어왔는데 밖에서 상황을 지켜보던 저희 오빠가 들어와서 그놈한테 그렇게 살지 말라고 한 번만 더 제 눈앞에 띄는 날만 생기면 재미없을 줄 알라고 한마디 하고 저를 데리고 나왔어요. 솔직히 그 상황에 너무 흥분해서 시모한테 무슨 이야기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할 말은 대충 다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아쉬움이 남는 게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딱 시모가 커피 저한테 집어던지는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네요. 시모 뒷목 잡을 때까지 한마디 한마디 또박또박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거지근성 시댁하고 확실하게 연을 끊게 되었습니다. 이혼녀 되는 것보다는 그 전에 파혼한 게 참 다행이다 싶어요. 청첩장 돌리기 전에 이렇게 된 거 진짜 제가 열심히 살아와서 하늘이 도와준 건가 싶습니다. 긴 사연에다가 고구마가 백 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라도 더 늦기 전에 정신 건강하고 제대로 된 남자 만나서 행복한 가정 꾸리고 살고 싶네요. 그러면 사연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